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팔월 삼십일일 이제 칠, 팔월호가 끝나고요. 여름이 지나가고 이제 <laughs> 가을이 옵니다. 구월, 시월. 맛싸 구월, 시월호 많이 신청해 주시고 구월, 시월호는 또 선전용으로 어, 많이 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배송비만 보내시면 에, 무료로 한번 맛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보시고 원문 큐티를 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어, 성경을 매일매일 읽는 방법입니다. 어, 하루에 작은 절수라도. 그래서 이게 뭐 성경을 읽어야지 뭐 공부를 해가 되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읽으시고 어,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살아가야죠. 뭐 그 고, 공부 자체도 이제 살자고 하는 건데 결국 말씀대로 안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보니까 반칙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뭐 맨날 재판만 하고 그냥 막 법정에만 가고 삼백 일, 어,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한 백 일 이상 법정만 가고 이런 죄만 짓는, 뭐 세상에서는 이길 수 있지만 하나님이 다 벌하시죠. 하나님이 죄악을 다 아시잖아요. 막 꼼수로 뭐 법만 이긴다고 해가 이기는 게 아니죠. 우리가 이런 악한 그런 삶을 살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사람이 알고 하나님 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말씀 앞에 진실하게 사는 그런 성도들이 돼야 되고 그런 지도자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한번 볼까요? 자, 이런 본문을 보시면 여기 왼쪽에 보세요. 어, ויהי דבר אדוני. 예. 뭐 이제 너무 많이 나와서 외워지잖아요. ויהי 있었다. דבר אדוני 여호와의 말씀이 צבאות 만군에. 그래서 그냥 안 보고도 ויהי דבר אדוני צבאות 그러면 되겠죠. אלי 내게 있었다 하나면 어, 뭐 לך 내게 있었다 뭐 그러면 되죠. 자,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여기 보면 어, 십구 절이 좀 기네요. 길고 그 다음에 이런 본문이 좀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이쪽으로 좀 가고요. 자, 어, 예, 조금 더 제가 예, 십구 절 예, 더 여러분들이 좀 보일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십구 절 כה אמר אדוני 이같이 말씀하셨다. 여호와께서 צבאות 만군의 여호와께서 צום은 이제 צום은 금식이라는 말이죠. 아, הרביעי 네, 어, 넷째 달의 금식, בצום החמישי 다섯 번째 달에 다섯 번째의 금식, צום השביעי 일곱 번째 달의 금식, בצום 하 음, העשירי 에, 열 번째죠. 열 번째 달의 금식. 아, 이런 것들이 이흐에 있다. לבית יהודה, 아, 유다의 집에 있는데 לששון, 이 ששונ은 이제 즐거움이라는 말이죠. ששון, 즐거움, שמחה라는 말도 있고, 뭐 עלז, 뭐 즐겁다는 말은 많이, 많죠. 자, ולשמחה, 요 שמחה 바로 나오네요. 어, 즐거움, 기쁜 것 즐거움. 그리고 ולמועדים, מועדים은 절기도 되고 또 여러 가지 적정한 때가 되죠. טובים, 좋은 절기. 그러므로 하 아, והאמת 진리와 והשלום 그것들을 אהבו 사랑해야 된다 너희는. 그러니까 결국은 어, 종교적인 행위의 목적은 뭐냐? 결국 삶을 위해서입니다. 그 삶은 진리와 평화를 사랑하는 거죠. 말씀을 사랑하고. 근데 종교적인 행위 자체가 어, 내용이 없는 형식이면 그거는 외식이 되잖아요. 그래서 스가랴에서는 이 형식이 내용이 돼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부분을 여러분 십팔, 십구 절에서 봤고요. 자, 십구 절, 어, 십구 절 넘어갔네요. 자, 십구 절, 예, 했고요. 자, 이십 절. 그리고 כה אמר אדוני 여호와께서 צבאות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그리고 어, עוד 뭐뭐 할 때까지, 그죠? 여기 보면 עוד 뭐뭐 할 때까지 אשר 야, יבואו 그들이 올 때까지 עמים 많은 백성들이죠. 그리고 ויושבי 거주자 ערים 도시들의 רבים 많은 거주들이 이제 거주자들이 올 것이다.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이십 절. 자, 모르는 단어들은 여러분 보면 제가 왼쪽에 또 오른쪽에 들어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십일 절 볼까요? 오늘 몇 절까지냐면 이십삼 절까지네요. 자, 이십일 절. 자, והלכו 그들은 간다 그 말이죠. 할락이 간다는 말이고, 그죠? 그리고 יושבי יושבי는 거주자, אחת 한 어, 도시의 거주자. 그리고 אל אחת 다른 어, 데 가서 לאמור 말한다. נלכה 이 말이 נלכה 가자. 어, Let's go 이 말이죠. הלוך 가자. הלוך 가서 어, 우리가 반드시 가서 ל 예, הלות הלות라는 거는 הלה는 간청하다 appease란 뜻이 있어요. To appease 간청하러 어, 요구하러 את פני אדוני 여호와의 얼굴을 ולבקש 구하러 את אדוני 여호와 צבאות 만군의 여호와. 그래서 어, אלכה 그리고 나는 간다. 아, 그죠? 뭐하러 גם 또한 나도 나도 구하러 간다 이 말이죠. 아, 그러니까 이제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예, 그러한 삶을 하자. 이십일 절에 이제 그런 뜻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올라간다. 자, 이 하나님을 구하는 분위기가 이제 막 일어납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ובאו 그들이 이제 오죠. עמים 많은 백성들이 רבים 많은 백성들이 בגוים 그리고 민족들이 עצומים עצמ은 עצומ은 강하다 이런 뜻이에요. לבקש 구하러 את אדוני 여호와를 구하러 온다. צבאות 만군의 여호와죠. 만군의 여호와. 자, 그리고 בירושלים 유, 어, 유다와 그리고 ולהעלות 어, 또한 간청할 것이다. את פני אדוני 여호와의 얼굴을 간청할 것이다. 어, 여러분들 모르는 단어 בקש 구하다, עצום, הלה 간청하다 뭐 이런 말이죠.
이십삼 절, 어, 이십삼 절이 팔 장 끝나네요. 자, 팔 장이 이제 그 오늘 팔월 달에 이제 끝나네요. כה אמר אדוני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צבאות 만군의 여호와께서 בימים 날들이 ההם 그 날들이 ההם은 그것들 they 이 말이죠. 그 날들이 אשר that יחזקו 요거 요거죠. יחזקו 어, 그들이 강하게 하죠. 예, 그들이 예, 강하게 하고 또는 붙잡다도 되고요. חזק가 히필령으로 עשרה 열 명의 אנשים 사람이 사람이 붙잡, 붙잡습니다. מכל 모든 לשונות 민족들 הגויים 민족들 שונים 언어를 하는 민족들 열 사람이 그리고 והחזיקו 그리고 붙잡죠. 비 에, 음, כנף כנף는 이제 כנף는 원래 날개 같은 건데요. 어, 옷자락 같은 거 이런 옷, 옷의 끝 옷자락도 כנף כנף라 그러죠. 옷자락을 붙들고 איש 어, יהודי 유다 사람을 붙들고 לאמור 말하죠. נלכה 갑시다. עמכם 너희와 함께 갑시다. כי 이는 שמענו 우리가 들었습니다. אלוהים 하나님이 עמכם 너희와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뭘 이야기냐 하면은 마지막 날의 회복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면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 구원을 사모하고 찾아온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하나님 회복과 연결되어 있는 건데 이사야 이 장에도 나오고 미가서 사 장에도 보면 나하로 많은 민족들이 여호와의 성전으로 몰려와 가지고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하면서 회복을 바라보는 그런 것들이 일어나죠. 그래서 마지막 날에 이러한 어, 회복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십팔 절부터 한번 읽고 어, 마치도록 합니다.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히브리 하면 뭐 저희 교회 중학생도 다 합니다. 여러분들이 예, 읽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 사역자들은 반드시 원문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ויהי דבר אדוני צבאות אלי לאמור כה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צום הרביעי וצום החמישי וצום השביעי וצום העשירי יחיה לבית יהודה לששון ולשמחה ולמועדים טובים והאמת והשלום אהבו. כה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עוד אשר יבואו עמים ויושבי ערים רבות וחלקו יושבי אחת אל אחת לאמור נלכה הלוך <clears throat> הלות את פני אדוני ולבקש את אדוני צבאות אלכה גם אני. ובאו עמים רבים וגויים עצומים לבקש את אדוני צבאות בירושלים ולהעלות את פני אדוני. 이십삼 절 마지막 절이죠. כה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בימים ההם אשר יחזיקו עשרה אנשים מכל לשונות הגויים והחזיקו בכנף איש יהודי לאמור נלכה עמכם כי שמענו אלוהים עמכם. 예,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런 말씀을 날마다 읽으시고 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